이게 오늘 5월 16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. 꽃이 이 장갑하고 비교해 보세요. 와, 왜 이렇게 크냐? 이렇게 장갑보다 훨씬 크죠? 와, 진짜 대박. 왜 이렇게 큰 거야? 한 송이가 유달리 꽃이 크네요. 이제 이번 비가 오고 나면은, 오늘도 비가 오는데요. 유달리 크다. 굉장히 크네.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지금 이제 오늘 내일 할 사이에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. 지금 2급 상황이라 일하다가 우리 식구들 전부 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지금 꽃, 이게 그 꽃을, 하얀 꽃이 이렇게 키가 커가지고 이렇게 묶어주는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일이 많은데 이렇게 묶었어요. 다 묶어놨어요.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구멍이 다 뚫어져 가지고 지금 다시 더 <laughs> 흙으로 파서 지금 올리고 일거리가 지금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. 흙으로 이렇게 다시 싸가지고 이렇게 소복하게 얹어서 안전하게 해놨는데 또 어느 만큼 또 이제 비 오고 태풍 불면은 또 이렇게 흔들리지 않을까. 아, 일이 너무 많아요. 일이 너무 많아요. 아, 너무 일을 많이 시켜. 목단. 지금 풀매기도 너무 힘든 과정인데 또 이 아들이 또 이렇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일거리를 만들어 줍니다. 자, 부자목단 농장 오늘 5월 16일 날이고요. 지금 백목단 이렇게 묶어버려 가지고 <laughs> 볼품이 없어요. <laughs> 자연스럽게 느덜느덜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벌은 여전히 와서 일은 하네요. 자, 부자목단 농장에 백목단 꽁꽁 묶었어요. 아, 여기는 해발 700고도에 굉장히 높은 고도이기 때문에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간판은 다 부셔져 버리고 꽃은 다 져가고, 올해는 꽃이 지금 굉장히 지역화를 못했어요. 3주 동안 비가 오는 바람에 지역화를 못했습니다. 자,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5월 16일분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